안녕하세요, Junsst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야, 뭐냐? 굉장히 좋은데요? 천계결투가의 용군주? 아, 심지어 스타트가 야스오네. 귀인이 두 마리가 나왔는데 벌써? 요네가 필요하구나. 근데 자이라덱을 갈까? 아니 자이라덱이 아니고 잔나의 자이라의 럭스 쓰는데, 근데 그러면은 결투가는 버려야 될 것 같은데. 파시는 일단 안 갈 거고, 신병도 괜찮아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재미가 없어. 친구 만들기 도박, 아니 잠깐만, 친구 만들기 두 명이나 있는데? 친구 만들긴 하지 말고 레벨업 가야겠다. 레벨업을 갑시다 이거. 아니 근데 유닛들이 이쪽으로 나와버리면은 어떡하지? 얘 그냥 그 레벨업 먹었으니까 reroll deck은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레벨업 치고 용군주 이렐리아 덱으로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뭐 reroll deck을 할 순 없지, 레벨업을 먹고. <laughs> Reroll deck은 안 할 것 같고. 자이라 이성 뭐냐? 일단은 이야기꾼을 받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적 처치가 날 것 같은데 제가 약하지 않거든요, 자이라 이성이 붙어가지고. 잔나가 페어야? 곡궁 다이애나 너무 좋은데요? 행운이 왜, 아니 뭐야 여기도 <laughs> 아니 행운이 몇 명이야? 근데 실질적으로는 여기밖에 행운 안 쓰고 있어요. 행운을 쓰고 있는 애는 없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와, 이거 다이애나가 미쳤다 지금. 시너지 용군주의 현자. 레드 그냥 만들겠습니다. 자이라 스킬에 치감이 있긴 한데 레드 그냥 공속 늘릴 겸 레드 들어가도 괜찮아요. 아니 말이 안 되네. 한 푼이 안 떨어지네. 이번에라도 돈 2원 떨구고 이겨라. 그러면 가렌 들고 갈 수 있어. 여기는 그거 같은데, 혼령 나르덱 가는 거 같은데. 거결도 이미 만든 거 보면, 아 여기서 거결을 주나? 아닌데. 그치, 돈 뽑았다. 나이스. 이러면 가렌 살 수 있고. 그렇지, 나이스. 오, 가렌 이성 나이스. 다이애나 페어 나이스. 여기는 뭐 현자가 두 개가 있네. 자, 이게 사실 빌드업에서 자이라한테 지금 레드 들어갔고 쇼진이 들어가면 딱이긴 한데 최종적으로는 쇼진이 별로란 말이죠. 이거는 아이템을 안 만들겠습니다. 무대가 들어가고 가고일에 구원이 들어가는 게 좋죠, 최종 조합을 생각하면은. 야 잠깐만, 뭐 자이라 삼성 뜨는 소린 줄 알았네. 근데 코부코 삼성 뜬 것도 되게 잘 떴다. 아, 뭐 좀 재밌는 거 좀 없니? 재빠른 무장? 레벨업에 재빠른 무장까지 가버려 그냥? 재밌잖아. 아니야, 레벨업에 재빠른 무장 가버려요. 뭐야, 가래는 뭐냐 이거. <laughs> 레벨업 치고 이타심 받아주겠습니다. 어우, 구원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구요. 이러면 재빠른 무장 받으면서 딱 갈 수 있겠죠. 나이스! 뭐 레벨업에 재빠른 무장이면은 뭐 그냥 레벨업 그냥 쭉쭉 돼버리는 거지 뭐 그냥. 아, 체력 증가? 아 잠깐만, 행운 있잖아. <laughs> 야, 체력을 증가시키면 어떡해. 야, 아니. <laughs> 저기 말곤 행운 없긴 하다. 아, 저기 운이 굉장히 좋네. 여기가 그렇게 세다야. <laughs> 이성이 다 붙어있는데 여기. 아니, 돈을 다 썼어요. 여기 이성을 다 붙였어. 왜 그렇게 이기고 싶어 하는 거야 너는? <laughs> 도대체 왜 그렇게 이기고 싶었던 거니? 왜 그랬어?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여기 이성을 다 붙여놨어. 절대 못 이기죠. 갈리오 너무 좋은데요? 가고일 구원 바로 만들 수 있어. 가렌도 이성이 이미 있어. 그리고 갈리오 먹는 게 진짜 너무 제일 좋은데? 먹었다. 나이스! <laughs> 아, 좋아요. 갈리오 먹었습니다. 이러면은 시비르가 됐든 조이가 됐든 하나만 나오면은 오이야기꾼까지 받을 수 있겠다. 아, 시비르 바로 나왔네. 레벨업 치고 일단은 갈리오가 들어가고, 이거 2성 가렌보다 1성 갈리오가 더 튼튼하다고 봅니다. 아마 실제로도 그럴 거예요. 오이야기꾼 일단 받고 아마 실제로도 갈리오가 더 튼튼할 겁니다. 2성 가렌보다. 아무튼 좋아요. <laughs> 굉장히. 아, 흐웨이 허수아비 여기 둘까? 와, 흐웨이가 왜 나와? 잠깐만. 어? 아니, 이거 흐웨이를 근데 뭐 쓸 데가 없는데? <laughs> 뭐라도 복사하면 이득이긴 합니다. 이거 이야기꾼을 빼자 그냥. 그러면은 리븐을 복사할까? 이거 시비르 안 복사해도 되잖아. 뭐냐, 7레벨에 흐웨이가 나오고 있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근데 여기 또 센 애 만났어요. 여기 너무 센데요. 여기 1등인데요. <laughs> 아, 이거 3스테이지 내내 퐁당퐁당하게 생겼다. 야, 이거. 아, 좀 안 좋네요. 매칭이 좀 안 좋다야, 순서가. 아닌가? 이길만한가? 말파이트 캐리인데 여기? 지금 일단은 친구 만들기가 말파이트로 나와가지고 이길만한 것 같은데 말파이트 잡을 수 있냐? 와, 한 방에 다 죽었어. <laughs> 3스테이지 내내 퐁당퐁당했네. 매칭 진짜 안 좋다. 소라카? 일단 띄워는 놓자. 소라카도. 이거 어차피 소라카 쓰거든요, 최종적으로. 근데 지금 당장에는 8레벨 치면은 11을 들어가고 오이야기꾼이 더 나을 것 같기도 한데 글쎄요. 무대 나이스. 리븐 나이스. 잠깐만, 이러면은 다이애나를 복사해야겠는데? 리븐이 떠가지고. 아, 이건 좀 아쉽네요. 구인수 노려봤는데 구인수는 아쉽지만 안 나왔습니다. 레벨업 치고 11을 넣자. 벨트를 갈리오 주는 게 낫겠지. 그래도 갈리오한테 넣어놓자. 이게 꼭 탱템으로 빠질라는 법은 없잖아요. 뭐 스테락 같은 거 만들 수도 있어가지고 쪽으로 좀 볼까 했는데, 굳이 본다면은 워모그를 만들 수 있다면 만드는 게 제일 좋긴 하지. 워모그 나쁘지 않죠.
너무 너무 세다. 그냥 너무 잘 붙었다. 아이템이 억가가 없었어요. 계속. 굉장히 운이 좋은 판이죠, 이런 판은. 지금 레벨업의 재빠른 무장으로 레벨업도 그냥 쭉쭉 올라가고 있고. 아, 용군주 상징까지 하나 더? 작은 친구들이 좋을 것 같긴 한데, 작은 친구들 이게 리븐이랑 잔나 이렇게 두 마리밖에 없긴 하다. 작은 친구들 가면 용군주 이렐리아 덱 가면 작은 친구들 말고 용군주 상징을 먹자. 그냥 오용군주 갑시다 그냥. 이러면 다이애나도 이성인데, 아니 잔나도 이성이고, 아니 계속 이거 붙여주네. 이거 리신도 나왔네. 자이라는 뭐 필요 없고, 용군주를 저기 뭐 아무나 넣어놔도 되거든요. 이거 용군주 상징은 리븐이 용군주 해라. 이거 리신으로 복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너무 좋은데? 아니 이거 리븐 복사할랬더니 리븐이 붙고, 다이애나 복사할랬더니 다이애나가 <laughs> 붙어가지고 오히려 좋아. 근데 리신이 나와버렸죠? 타이밍 좋게 리신 페어로 가면 되지 바로. 오히려 좋아요. 이제 지팡이랑 벨트 정도만 아이템 먹으면은 구인수랑 워모그 설계가 완료가 되면서 굉장히 좋아집니다. 뭐 판도라가 없는데 거의 이상적인 아이템으로 다 만들었어요. 판도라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잘 떴죠 아이템이. 레벨업 쭉 하고 이거 10레벨까지도 <laughs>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9레벨 구간을 스킵해도 되지 않을까? 지금 이성작이 다 붙어 있어가지고 제가 절대 약하지가 않거든요. 뭐 피바라기 같은 거 만들어서 50한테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쇼진 후웨이 같은 거 갈 수도 있고. 거학은 근데 좀 그렇고 이거 어딘가에 넣어놔야 되긴 하는데, 오케이 리신 페어랑 레벨업 치고 소라카를 넣을까? 오용군주가 낫겠지 그래도? BF 소드를 이거 어디다 넣어놓을까? 시비르가 이게 어차피 안 쓸 유닛이니까 시비르한테 넣어놓을게요. 이게 흐웨이나 리신한테 들어갈 수도 있어서 아이템이 최종적으로 그리고 어떤 아이템으로 빠질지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안전하게 갑시다. 와 여기 야 가지하는 길. <laughs> 아니 방랑하는 이거 조련사가 두 개가 둘 다 현자를 뽑아왔는데 가지하는 길을 뽑아? 와 여기 경험치 쭉쭉 올라가겠다 야 여기도. 하지만 레벨업 재빠른 무장은 이기지 못하지. <laughs> 그러니까 행운이 어디 갔냐 근데? 야 102stack인데? 이거 다음 전투에서 누가 여기 죽여야 돼. 이번 여기 죽을 것 같은데? 여기 센데 조합? 저기 죽은 것 같아요 행운. 근데 저거 터지면은 큰일 납니다. <laughs> 저거 102stack인데 큰일 나요 저거 터지면은. 여기 좀 세다. 여기 좀 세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행운 <laughs> 죽었어요. <laughs> 아 리신 저거 좋구요. 이성 리신 이성 나이스. 아 행운 돌아가셨네. 저 세상으로 가셨네. 근데 나 누구 이겼냐? 여기가 이겼구나 나를. 여기도 용군주 겹쳤네요. 기원자, 야 6기원자의 사용군주? 저기도 조합이 좀 빡센데? 그러면은 기원자를 견제하겠다. 기원자 견제하는 거 굉장히 유효하게 먹히죠. 리신 복사해야지. 나르가 삼성이 붙었어?
거학을 만들어도 되거든요? 이렐리아 구인수 꼭 가야 되나? 아, 꼭 가야 되는데. 워모그 빼자. 워모그 빼고 거학을 하나 만들자. 곡궁 구인수 없이 가지 뭐 그냥. 무대레드 거학 이렐리아로 갑시다. 구인수 없이 갈게요. 구인수 없어도 돼. 이게 제가 구인수를 만들어버리면은 저 벨트랑 합칠 게 애매해져가지고 뭐 스테락이랑 내셔가 남긴 하는데 스테락으로 만들 걸 그랬나? 아, 됐어. 갈리오도 한번 갈라야 돼가지고 그러면은 그때 괜찮아. 그냥 이렇게 가도. 릴리아랑 애니 견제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다른 애들은 뭐 큰 문제 없을 것 같고. 레벨업 쭉 밉시다. 10레벨 쭉 갈게요 그냥. 초밥집에 갔다 와서 딱 레벨업 치면 될 것 같은데? 언제 경험치가 딱 떨어지지? 아, 근데 다음 턴에 그냥 레벨업 해도 될 것 같다. 이거 재빠른 무장으로 6 올라가면은 70이고 60 올라가니까 그냥 뭐 괜찮은데요? 다음 턴에 그냥 레벨업 해도 되겠다? 기다리는 거보다 딱 괜찮은 것 같아. 다음 턴. 좋아요. 이겨주고 이제 리신 다섯, 이거 리신이 삼성이 뜰 수도 있겠는데 리신 5마리거든요? 뭐 재빠른 무장 안 터졌나? 왜 안 터진 느낌이 들지? 근데 경험치 딱 맞네. 일단 현자 하나 더 올리고. 아, 내가 계산을 잘못했나 본데? 괜찮아요. 오히려 좋아. 딱 맞았어. 아, 기본 경험치가 4가 아니고 기본 경험치가 2 오르지? 재빠른 무장까지 한 게 4지? 아니, 내가 생각을 잘못했네. 재빠른 무장을 적용한 거에다가 2를 더 더했어요. 재빠른 무장을 두 번 카운팅했네. 아, 기본 경험치가 2죠. 잠깐 헷갈렸네. 정손이나 하나 먹을까? 정손 리신 하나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리신이 삼성각이 보여가지고 리신 쓰는 애, 근데 용군주가 있어가지고 리신 쓸 것 같긴 한데 누군가 한 마리 있네. 야, 이렐리아 하나만 줘봐라. 라칸 있어야 되고 잔나가 빠질 것 같은데 이거? 조합을 어떻게 짜야 될까? 잔나가 빠져야 될 것 같아. 저 어차피 기원 잘 안 쓰죠? 기원 잘 안 쓰기 때문에 잔나가 일단 빠지는 게 맞는 것 같아. 용군주가 지금 상징이 두 개나 있어가지고 용군주가 필요가 없거든요? 잔나가 빠지는 게 맞는 것 같고 일단은. 아니 근데 이렐리아가 나와야 되는데 10레벨인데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나왔다. 오케이, 좋았어. 이거 이야기꾼 낮추고 소라카랑 이렐리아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그 한 자리가 내가 더 여유가 있긴 한데 그럼 뭘 집어넣을까? 우디르 그냥 집어넣어도 되거든요. 시너지 상관없이 넣어도 돼. 우디르는. 우디르나 리산드라 둘 중에 하나 그냥 집어넣으면 돼. 아니면 기인을 집어넣어도 되고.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거든요. 일단 거학 그냥 주고 여기도 좀 비고 50이 있어야 돼. 50. 그렇지, 50 바로 나왔네. 나이스. 흐웨이를 써야 되나? 모르겠어. 일단 들고 가봐. 5코 그냥 <laughs> 5코 이성 붙는 걸로 집어넣으면 될 것 같은데? 흐웨이 말고 뭐 리산드라 붙으면 리산드라 집어넣어도 되고 붙는 거 집어넣으면 될 것 같은데요 그냥?
아, 조합이 너무 세요 지금. 지금 이게 말이 안 돼요 지금 조합이. 들어가시고요. 지금 제가 오용군주에다가 value까지 좋은 그거라서. 아 그래, 갈리오 아직 저것도 아니지. <laughs> 이 페어 인제 페어 됐네. 후에 이성 일단 붙이고. 갈리오 이성 좋아요. 아니면은 우디르 자리에 결투가를 하나 넣고 4결투가를 받을까? 리신이랑 이렐리아가 메인이니까. 저거 키아나 넣으면은 1000개도 하나 더 올라가는데 그쵸? 키아나를 하나 찾아서 저거 해볼까? 여기서도 구인수는 안 나왔는데 무대정손 리신으로 갑시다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안 뜨지? <laughs> 10레벨인데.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여기도 뭐 삼성작이 잘 되긴 했는데 제가 이미 너무나 강해져 버렸기 때문에 오용군주 자체가 이게 굉장히 효과가 좋거든요. 근데 오용군주도 오용군주인데 지금 10레벨이라 들어가시고요. 그렇지, 리신. 잠깐만, 복사되지? 그렇지. 리신 두 마리만 더 찾으면 되고, 리신 쓰는 애가 여기가 하나 쓰고 있고 하나밖에 없거든요. 이러면 이론상 리신 뜰만 합니다. 오케이, 일단 이렐리아 이성 붙어가지고 좀 세졌겠다 이제. 와, 너무 세졌다. 됐어요. 끝났어요 이제. 애니 아직도 안 떴네. 아이, 뛰어라 애니 그냥. <laughs> 아, 키아나가 있다. 이거 우디르 자리에 키아나 넣고 사결투가 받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제가 구인수를 못 올렸기 때문에 결투가로 공속 올릴 겸, 이게 조련사가 결투가가 있어가지고 원래는 리신이랑 이렐리아로 이결투가를 받는데 사결투가 받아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1000개도 4000개로 올라가가지고 키아나 집어넣으면은 야, 상대가 안 된다 그냥. 와, 너무 세요 조합이. 이거보다 센 조합은 사실상 뭐 없죠. 4코 삼성이나 5코 삼성이 뜨지 않는 한은 거의 뭐 볼 수 있는 최고점이기 때문에 이미 조합 자체가 그냥 말이 안 돼요 <laughs> 이미. 리신이 좀 안 뜨네. 50 4마리 됐어. 어휴, 10레벨 쳤네 여기도. 야, 근데 여기는 10레벨인데 왜 애니가 1성이냐? <laughs> 여기도. 아, 근데 여기는 그 레벨업에 돈을 다 털은 것 같아. reroll을 안 치고. 그래서 안 뜬 것 같습니다. 지금 돈이 없죠? 돈이 아예 없네요. 와, 여기도 지금 조합이, 여기도 6기원자에 4연자 받은 말도 안 되는 조합인데도 10레벨 조합에다가 6기원자면 진짜 세거든요. 근데도 제가 그냥 압도를 해버리네요. 리신 있냐? 리신 먹고 하나만 더 찾으면 삼성인데 리신 먹자. 아, 근데 여기가 리신 한 마리 쓰는 게 껄끄럽네. 이론상은 가능합니다. 뜰 수 있어요 이론상은. 아, 떴다. <laughs> 나이스. 혼령을 제조학기 한번 해보자. 아, 숲지기 쓰레기 감사합니다. 이렇게 리신 삼성 붙여주고 좋아요. 끝났죠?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
딱히 뭐 뜬 게 없네요. 자, 무대정손 들어간 리신까지 붙었습니다. 좋아요. <laughs> 끝났죠? 야, 이게 leveling이 말이 안 된다. 레벨업에 재빠른 무장 먹으니까 그냥 경험치가 그냥 쭉쭉 복사가 돼버리네 그냥. 아, 그리고 조련사도 되게 좋게 떠가지고 이번 판에 이겼네요. <laughs> 아, 되게 전체적으로 운이 굉장히 좋았다 이번 판은. 그쵸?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레벨업의 재빠른 무장으로 그냥 초fast 레벨업을 해가지고 10레벨까지 그냥 가버려가지고 사실상 가장 강한 오용군주 조합 value deck 한번 맞춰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